벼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못자리 작업이 한창입니다. 농업의 기계화 덕분에 많이 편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사람의 손이 필요한 못자리 작업. 이른 아침부터 하우스에 모인 사람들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마을 사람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품앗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 농촌 일손 부족으로 예산군 농어업회의소의 인력사무소를 통해 일을 도와줄 사람을 소개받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경험이 많은 농부님들의 지휘 아래 분업화되어 못자리 작업은 반나절 만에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한 해 벼농사를 위해 가장 신경 써야 하는 중요한 과정으로 한치의 오차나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못자리 작업을 끝낸 농가를 방문해 볼까요? 못자리 작업을 끝낸 농부님들은 하우스의 모판을 옮겨 펼치기 시작합니다. 농사짓는 논의 면적이 넓을수록 더 많은 모판이 펼쳐지겠죠? 일사불란한 움직임에 모판이 펼쳐지는데 반나절 정도 걸렸습니다. 경험이 많은 분들이 새로 참여한 분들에게 팁을 알려주며 협동해 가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예산군에서는 대부분 농가에서 4월 중순 정도부터 못자리 작업과 모판 펼치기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 작은 싹이 논에 심을 수 있는 크기로 잘 자라줘야 하므로 하우스 내부 온도와 습도를 잘 맞춰줍니다. 하얗게 나온 싹이 넓게 펼쳐진 모판을 바라보며 농부님들은 1년 만에 설레고 반가운 마음에 하루가 즐겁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만큼이나 자라났습니다. 모내기를 위해 논을 갈고 물을 대느라 예산군의 활력이 느껴집니다. 한 뼘 정도 자라난 모를 이앙기가 심을 수 있도록 시기를 잘 맞춰 논으로 나가야 합니다. 물을 받아둔 논과 농수로에 생명이 흐릅니다. 모내기를 위해 논과 모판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드넓은 평야를 보면 보내게 할 생각에 먹먹하기도 하지만 기대와 설렘이 교차합니다.
저는 삽교읍 삽교리에 살고 있는 박재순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저까지 3대가 농사를 짓고 계속 짓고 있습니다. 제일 초창기부터 기계화 영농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기계가 없어가지고서 소로다가니 소로 아시 한 번 갈고 또 재경이라고 또 두 번 가려. 이쪽에다 갈고 저쪽에다 갈고 이렇게 하고 두 번을 갈고 나무 쓸에다 소가 끌고 다니면 그 두둑을 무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경운기도 서서히 사라지고 이제 트랙터가 있어 이제 타고 다니면 이제 이렇게 해서 하고 하니까 몇 곱을 일을 하고 사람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 자녀들을 다 불러들여서 다 하는 거요. 그래 1년 먹는 양식이기 때문에 다 같이 협조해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서 와서 힘들고 하는 거는 좀 들어주고, 농촌 일은 다 보다시피 다 근력 아니면 못 하는 거 아니에요? 다 비료부대 드는 거, 못상자 드는 거 다 근력이 오기 때문에 다 그런 거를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은 풀약도 주지 또 비료도 주지 한 번 동시에 다 이렇게 지금 하는 걸 좀 달고 하기 때문에 물만 대면은 다 이제 자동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풀약도 않고 아주 풀약을 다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모짜리는 그 4월 20일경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 주로 많이 해요. 그날 거진다 하다시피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또 이제 이양기도 GPS를 달아가지고 완전 여기는 예산군에는 경지정리가 다 돼 있어서 반듯하게 가게 하고서 혼자 모두 넣어가면서 이렇게 가게 해야 할 텐데, 그런 거 험에 또 그만큼 가격이 많이 상승돼서 농촌 사람들이 기계비만 짝 찌고 있어요. 또 그거 아니고 또 할 수도 없고 도저히. 농촌 사람들이 맨날 하면 5천 대요, 글쎄요 이래가며 하는 것이 농촌 사람들 실정이에요. 지금 농사 져가지고서 큰 뭐 소득 보고 큰 돈 번다는 건 없고, 이제 돈이라는 건 직장인들은 진급되는 게 돈이지만 우리는 농토 사는 게 진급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그 농토 구입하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다행히 농촌 기반공사에서 농지 구입 자금을 주어서 농지도 구입하게 돼서, 일이 내일 모레 토요일이라 금요일날 저녁에 애들이 오니까 내일 모레 심게끔 해달라고 하면은 밤 늦게라도 해줘야지. 그래야 못 심는 데 지장 없게. 내가 못 심는 게 아니고 또 못 심는 건 다른 사람이 심을 수가 있으니까 그 사람을 맞춰서 해주려니까 애들도 다 오죠. 이렇게 착오 없이 해주려니까 늦게라도 하는 거예요. 늦게라도.
올해 뭐 날씨가 이상하네요. 뭐 비도 안 오고 그냥 밤 온도가 너무 추워요 요즘에. 그죠? 이제 어느 정도 이게 그래도 한 15도 이상은 올라가야 생육이나 이런 게 조금.
어. 작년에, 재작년에도 그런 얘기 많이 들리긴 했는데, 날씨 이상하다고.
그러니까 아 요즘 봐서는 노지도 막 이렇게 막 규모를 막 무턱대고 늘릴 때가 아니야. 진짜 아파트처럼 막 이게 똘똘한 한 채가 필요하다고.
음, 어,
노지도 이게 진짜 관수시설 되어 있고 이런데 그냥 한 필지 제대로 짓는 게 돈 버는 거지.
어, 어.
네, 전 덕산농협조합장 이연원입니다. 우리 예산군에 사시는 분들은 뭐 평야가 그렇게 뭐 넓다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다른 데 이렇게 가보면 우리 예당 평야만큼의 이렇게 넓은 평야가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예당저수지의 풍부한 물을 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예당 평야를 갖고 있다는 게 쌀 농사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이제 환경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만약 이 쌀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 때 밀폭등이나 이거 있을 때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불안이나 여러 가지가 사재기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예요. 바로 또 다음의 전쟁이 대만 내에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전쟁이 난다고 지금 다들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가장 이쪽 동북아의 항로의 끝자락에 있어서 거기 그 남중국해, 동중국해 항로가 막히면은 외국에서 거의 우리는 70% 이상을 사다 먹는데, 그나마 쌀도 없으면은 우리 국민들은 그 식량으로 볼모가 잡혀가지고 국가 자체의 존립이 어려울 수 있지 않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더라도 이 쌀만큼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예산군 쌀전업농연합회 회장 신현모입니다. 올해는 일기도 원체 더웠고 거의 수확기에 가서 벼멸구가 그냥 너무 확산되는 바람에, 물론 뭐 품종에 따라서 틀리기도 했지만 특히 이제 안평벼가 상당히 심했잖아요. 그런 경우를 지금 우리 예산군에서는 안평벼를 그 장려 품종으로 갖고 가려고 그걸 했었는데, 올해 농사를 짓고 보니까 너무 토복에도 약하고 또 병충해도 약하고 그래서 다시 좀 딴 품종으로 결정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제 결과적으로 정부에서 시책이 3년 후에는 아니면 5년 후에는 진짜 농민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뭐 쌀값이 결정된다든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매년 보면 농민들이 진짜 데모라도 하고 뭐라도 하면 그냥 뭐 언발이 오줌 누기 식으로 격리곡 조금 해주고, 이것으로서는 농민들이 진짜 마음 놓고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거라고 봐요. 긴 안목으로 뭐 3년 계획이라든지 5년 계획이라든지 이래서 진짜 3년 후에는 농부들이 웃을 수 있는, 언젠가는 그렇잖아요. 뭐 매년 이렇게 농부들이 어렵지만은 않을 거예요. 그죠? 안녕하세요. 저는 쌀전업농 예산군 연합회장 신현모입니다. 우선 그 농업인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 예산을 찾아주신 관광객 그리고 도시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왕에 이렇게 오셨으니 저희 예산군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농업을 하는 우리 농민들 좀 많이 성원해 주시고, 특히 저희 예산군 쌀 좀 많이 홍보해 주시고 우리 쌀 소비를 위해서 식사 맛있게 잘해줬으면 저희 농민들도 많은 힘을 얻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